네, 통화 가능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그, 뭐야. 원래는 몇 킬로 정도 정도 운행한 거예요?
어, 오늘이요?
아니, 아니요. 원래는 몇 킬로 정도 타는 거예요, 그 차가?
어, 거의 육백 정도, 육백 몇 정도 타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지금 칠백 킬로미터가 훌쩍 넘은 거네.
예, 예,
어우, 식사는 하셨어요?
예. 예.
음, 어디, 이제 퇴근하신 거예요?
근데, 아니, 이제 울산 왔어요.
어, 휴가세요?
예, 휴가 오늘부터 휴가예요.
와우.
그래, 그래가지고 기름 넣고 한번 측정해보니까요.
네, 네.
거리가 삼백오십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
어, 삼백오십 킬로미터 운행했는데 삼백구십사 킬로미터를 더 갈 수 있는 거예요?
예,
어, 그러면은, 칠백 킬로미터가 훨씬 넘는데?
예. 삼백구십육 킬로미터 더 탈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또 가면 왕복 가능한데 여기서 가면 또 거리가 또 늘어나요.
오, 음. 어, 예, 지금 가족들하고 다 같이 간 거죠?
예, 예.
가족분들은 어떠세요, 차가?
좋다는데 편하대요.
<laughs> 어, 어디, 울산은, 어디, 뭐, 계곡 같은 데로 가신 거예요? 어디로 가신 거예요?
아니에요. 처갓집 왔어요.
음, 어, 씨암탉 잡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처갓집 왔는데요.
<laughs>
처갓집 왔는데 편하게 왔어요.
네, 아, 다행이네요.
그리고 자전거 타고 거의 백십 킬로미터 기준으로 왔거든요.
음, 어, 그래도 그 정도면 괜찮네요. 그 삼천 씨씨는 원래 좀 짧죠, 거리가.
그쵸?
음, 하긴, 저번에 보내주신 거 보니까 동일 차종이 육 점 육 나오는데 연비 일 등으로 나왔던데?
예, 예.
그때가 십오 점 몇으로, 오비디로 나온 거죠, 그게?
그쵸, 그쵸. 이 전, 전국적으로 설치한 사람이 그 통계거든요.
어우, 예. 음, 아, 좋네.
근데 기본 육 점 육 킬로미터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 이것도, 뭐야.
그래서 저는 못 나와도 뭐 십 분 넘으니까요.
음, 이것도 해서 어떻게 영상 편집해서 하나 올려야 되겠네.
예,
영상도 없는데.
예.
<laughs>
그래서 저도 이거, 이걸로 어차피 이거는 국도니까 다 그냥 다 통합해 보려고 한번.
예. 아, 그, 뭐야, 좀 좋게 해서 하나 좀 보내주세요.
예, 통- 통합해갖고요. 또 어차피 국도에서 여기는 다 시내도로라요.
예.
여기서는.
아,
시내도로까지 하면 시내도는 어- 어차피 잘 안 나오잖아요.
그쵸, 그쵸.
신호가 많으니까요.
음. 그러면은, 울산에 언제까지 계시다 오신 거예요?
한 토요일 날 저녁에 갈 거예요.
아, 그러면, 뭐야, 한 이틀 주무시고 오시네?
예,
음. 맞아. 제가 물어볼 게 있었는데, 박상진 님도 아기가 있죠?
예, 예, 있죠.
어, 아기는 몇 살이에요?
중학교 일 학년이요.
어우, 크네?
예.
아우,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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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가 저보다 더 커요.
그러니까 진짜. 아유, 나는 그러면 언제 키우지?
키가 저보다 더 큽니다.
<laughs> 저는 인제 두 살인데. 아유, 큰일 났네.
응. 저, 저, 저보다 더 커가지고요, 키가요.
아유, 키가, 예, 요즘 애들은 키가 커야 돼요, 무조건.
그러니까요.
예, 여자고 남자고 키가 커야 뭐가 되지.
<clears throat> 오는데 이게 처음에는, 처음엔 차가 되게 부드러웠어요. 차 다릴 때는.
예,
네, 십며칠, 한 이, 삼, 이, 이 주 정도 타니까 차가 무거웠다가 또 가벼워지더라고요. 이게.
예, 예. 그게, 그, 뭐야.
무거웠다가 또, 또 가벼워졌다.
그쵸. 그게 몇 번 하죠.
그러더라고요. <clears throat> 예,
그리고 그게, 그 플로스타, 아유, 얘기하면 안 되는데. 아무튼, 이 무거워졌다 가벼워졌다 하는 게 몇 번 하고 나누면은 또, 또 차가 또 변해요.
예. 그죠. 이게 그래서 제가 어제 아는 카센터 그분이 뜯어보더니 엄청 깨끗하다는, 깨끗하다는 거예요.
예, 예,
그 약품으로 해, 해주셨는데요. 뭐 닦아도 안, 그냥 먼지만 묻어날 정도인데 그냥 해주셨어요.
예. <laughs> 뭐 했는, 뭐 했냐고 안 물어봐요?
예, 너, 너, 아니, 뭐 그, 그 관을, 관에 뭐 들어있는 거 보이, 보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냐고요. 어, 그분도 이걸 아- 여기에 대해서 알고 있더라고요.
어, 다행이네요.
그 옛- 옛날에 이런 거 많이 나왔, 나왔었다고.
네. 어.
<clears throat>
네, 아무튼, 이렇게 또 좋게 얘기해 주셨고, 이것도 영상으로 편집해서 올려야 되겠다.
<laughs> 아무튼 잘 나온 편이에요.
아무튼, 푹 쉬고, 예, 푹 쉬고 올라오세요.
예, 맞다. 이건 연비운전 한 게 아니에요.
어, 그러면 더 정확한 거네요, 이게.
예, 연비, 그렇게 연비, 연비운전 한 것도 아니고요. 그냥 발로 백십 기준으로 막 밟- 밟았으니까요.
예. 음,
섰, 어, 또 섰다가 갔다가.
아, 다행이네. 아무튼, 이거, 맞아, 맞아, 목소리도 넣어도 되죠?
예, 상관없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